예, 안녕하십니까? 이제 날도 좀 따뜻해졌습니다. 집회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안녕하세요. 국토부의 문수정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강남역을 다니는 수많은 20, 30대 여러분들, 의사 되고 싶으십니까? 의인님이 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어제 어떤 소식이 있었습니까? 조국의 딸이 의사고시에 합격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2016년도에 왜 광화문에 모였습니까?
네, 부정선거 임정빈 님 반갑습니다.
김제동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디 보자.
이엘님 반갑습니다. 조루아님 반갑습니다.
김제동이 하는 말이, 이 땅에서 땀 흘리고 열심히 일하는 젊은이들의 열정을 빼앗고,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는 청소년들의 의지를 꺾었으며, 이 땅의 아빠, 엄마들에게 열패감을 안겼다면 그것이 헌법 제34조 위반이고 그것이 내란이다!
엘리사님 반갑습니다. 해동님 반갑습니다. <laughs> 정말 미친 세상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정유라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였습니다. 올림픽이 아니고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조민은 어떻습니까? 유급을 3번 정도 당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번에 대학 의전원에 들어가는 서류도 조작이 되었다고 1심 판결에서 명확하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공부할 의지가 아직도 남아 계십니까? 여러분, 김제동의 표현에 빌리자면 지금 이 가짜 대통령과 가짜 국회의원들은 내란을 벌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공부할 의지를 꺾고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의 의지를 꺾어버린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분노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좋은 학교 나오고 좋은 직장 나오고 그러면 잘 살 수 있겠지 라는 기대에 차서 새벽까지 공부하시고 토익 950점 넘겠다고 학원비 지출하고 그런 거 전부 쓸데없는 행위입니다. 그냥 부모님한테 엄마 혹은 아빠 좌파 활동 좀 해줘. 그러면은 손쉽게 의사가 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헛짓거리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가장 예민한 두 개의 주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병역이고 하나는 학업입니다. 그런데 이 학업에서 이런 비리가 터졌는데 왜 정유라 때처럼 금방 대학교 입학 취소가 안 되는 것입니까? 이거는 전부 다 본인들이 뒷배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본인들이 20년 동안 계속 집권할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것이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본인들이 진짜 선거를 통해서 당선된다 하면은 국민들의 뜻을 거스를 수 없습니다. 그런데 국민들의 뜻이 어디 시험도 제대로 치지 않았는데 부모님이 좌파면 의사가 되게 해주세요. 이거였습니까? 언제부터? 그런데 전혀 지금 정부나 여당에서는 입을 꾹 닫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부정선거이기 때문입니다. 본인들이 전혀 바뀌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정권이 바뀌지도 않고, 그리고 본인들이 국회의원 배지를 떨어뜨릴 이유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폭정을 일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만약에 도둑으로 몰리게 되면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곧바로 주변에 있는, 자, 저 CCTV 보여줘. 여기 내 교통카드 내역 보여줄게.
아니면 내 차 하이패스 내역 보여줄게 하면서 여러분들의 무죄를 입증하려 하겠지요. 그런데 중앙선관위는 지금 130여 건의 소송이 진행되고 있음에도 아무것도 증거를 못 주겠다! 뭐 영업 비밀이다! 이런 이상한 말을 주워 삼키면서 증거를 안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떳떳하다면 왜 자료를 주지 않는 것입니까? 심지어 12월 14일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사전에 소스 코드를 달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소스 코드가 무엇이냐? 그러니까 저희가 전자개표기에 들어가는 표를 분류하는 프로그램에 소스 코드를 달라고 했습니다. 소스 코드 뜻은 설계도와 같습니다. 설계도를 컴퓨터 언어로 적은 것입니다. 그런데 선관위에서는 이 소스 코드가 양이 아주 방대하기 때문에 못 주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뭐 개인정보도 있다, 뭐 영업비밀이다 이러면서 안 줬습니다. 그런데 정작 12월 14일에 웬 PC 하나를 가져와 놓고 여기에 소스 코드가 있으니 조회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본인들이 방대해서 주지 못하겠다고 하는 걸 당일에 그 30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니들이 한번 봐라 이겁니다. 짧은 시간 동안 조회하면 본인들의 부정이 판로가 안 나니까 그런 식으로 얄팍한 수를 뜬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소스 코드를 조회하게 해줄 테니 소스 코드 전문가를 데려오라 라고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전문가 데려오세요. 법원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체 아니 이날에 뭘 하려는 건데 라는 생각으로 어둠에서 코끼리 더듬듯이 전문가를 모셔갔는데 그런 식으로 법원과 중앙선관위가 짬짬이로 짜고 그냥 형식적으로 우리한테 증거를 줬다는 그런 모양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런 쇼를 벌인 것입니다. 여러분, 떳떳하면 왜 못 줍니까? 숨기는 게 없다면 왜 주지 않는 것입니까?
여러분, 2020년 5월에 저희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2021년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중앙선관위 같은 놈들은 우리가 지키기만을 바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궐선거 때까지 뭉개고 있습니다. 보궐선거 핑계를 대고 열심히 증거를 인멸하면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궐선거 전에 모든 증거가 다 조사가 되어야 하는데, 만약 보궐선거 때까지 미룬다! 그리고 증거가 조작된다! 그렇다면 이건 명백히 빼박으로 부정선거인 것을 법원과 피고가, 중앙선관위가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외국에서는 증거를 인멸한 그 자체로도 부정선거라고 말할 때가 많습니다. 외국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재검표까지 간 적은 별로 없어요. 다만 그런 국제조사단에서 증거를 불태웠다, 증거를 갈아버렸다, 그렇다면 그 자체로도 부정선거였다고 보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중앙선관위가 어떻게 했습니까?
부정선거 상습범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표를 갈아서 저기 고물상에 갖다 버렸습니다. 이미 그거로도 부정선거는 입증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표를 누가 쓰레기통에 버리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부정선거는 이미 빼박입니다. 사실입니다. 보궐선거 되어서 열심히 증거를 조작해도 할 말 없을 때까지 중앙선관위는 모든 절차를 미룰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앙선관위가 차일피일 날짜를 미루는 것을 동조하는 이 대법원도 공범입니다. 공범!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 일어서야 하십니다. 부정선거로 당선된 가짜 국회의원들이 여러분들의 미래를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젊은이분들, 부정선거는 그저 음모론이다 생각하시겠지만 5월에 5월에 미국에서도 부정선거가 일어나서 재선거를 실시한 바가 있습니다. 지금 저기 계신 분들, 제가 한 말 듣고 깜짝 놀라는 표정이 보입니다. 미국에서도 부정선거가 법원에서 일어났다고 인정했는데 우리나라라고 뭐 다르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이제 일어나십시오. 여러분들이 계속 이렇게 가만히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13평 조그만 아파트에서 애 둘을 키워야 하는 그런 참담한 현실이 정말로 오고야 말 것입니다. 여러분, 부정선거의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검색하시고 분노하십시오. 깨어나십시오. 여러분, 이제 구호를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선관위는 증거조사 즉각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선관위에 동조하는 대법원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부정선거 부정하는 정당들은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감사합니다.